어, 제가 어제 짧은 동영상을 하나 올리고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. 아, 개소리를 했구나. 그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제 마음을 전달할까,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말하는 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, 또 느낌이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 말들의 느낌이 우리 예전에 영어 공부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단어를 많이 외워라, 문법을 해라, 어, 영어 자막 없이 계속 봐라. 우리 해도 안 되잖아요. 진도도 안 나가고 막 엉망진창이 되잖아요. 결국에는 아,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내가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어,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이렇게 한번 해보라 하는 방법은, 이거는 한번 해보시면 정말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고 제가 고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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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에 하는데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. 지금 어디를 가시든 지금 이제 오징어들이 또 다니니까 어, 바닥이 보이는 곳, 잘피도 있고 몰도 있고 그런 곳에 좀 높은 곳에 가셔가지고 평광 렌즈를 끼고 옆에 소주 하나 갖다 놔놓고 진짜 그 바다만 한 세 시간만 보십시오. 진짜 세 시간만. 이게 어떤 타임에도 뭐 여섯 시간 단위로 우리가 어, 간조와 만조와 민물 썰물 움직이니까 뭐 상관없어요. 만조 때 들어가 세 시간을 보든 간조 때 들어가든 세 시간을 보든 바다만 쳐다보고 있으면 해초가 보이는 자리에서, 그리고 무늬가 산란하는 자리에서 한 세 시간만 보면 뭐가 보이느냐 하면 시간대마다 물 흐름이 보일 거예요. 해초가 움직이면서. 이 자리는 썰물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간다 하더라도 중간중간 다를 거예요. 물 흐름이 보일 것이고, 운이 좋으면 떠다니는 오징어를 볼 것입니다. 오징어들이 어떻게 행동하고 어디서 어떻게 가고, 물 흐름과 오징어 가는 방향, 오징어가 들어오는 방향, 이거를 한 세 시간만 보십시오. 세 시간만 보면 아마 이 내가 바다에 섰을 때 우리가 막상 서면 아무것도 모르잖아요. 그죠? 아무것도. 내가 진짜 좋아하고 바닥이 보이는 자리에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술 한 잔 드시면서 있든지 커피 한 잔 먹고 있든지 한 세 시간만 보면 어느 정도, 아, 저 헌터 전마직이 왜 자연을 이용하라 하는지 그 세 시간만 보고 있으면 나중에 되면 아, 해초가 어느 정도 굽어가지고 어느 정도 있을 때 물 흐름이 어디로 가고 어떻게 되는지, 그러면 내가 여기서 에기를 던져서 이 상층부를 치우다가 라인을 줄 때 폴링 시키는 거, 그 다음에 물 흐름에 따라 어떻게 에기를 굴려야 되는지 그게 조금 이해될 겁니다. 아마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혹시 가시고 시간이 있으면 그냥 낚시하지 마시고, 아, 여기가 오징어 나오는 자리다, 풀도 보이네 한번 멍하게 한 세 시간만 봐보십시오. 그래, 그렇게 보다 보면 어느 정도 완전 이제 그래, 그렇게 되면 그 세 시간 본 자리는 아마 필드는 이해할 거예요. 우리가 에깅한다고 자연을 못 보고 에깅한다고 물 흐름을 못 보이지, 그걸 다 멈추면 저는 보이리라 생각합니다. 꼭 한번 진짜 멍하게 한 세 시간만 봐보십시오. 운 좋으면 오징어도 열심히 관측해보고, 그러면 이놈들이 어떻게 하는지, 운 좋으면 짝짓기 하는 것도 볼 수 있을 거고, 그죠? 어떻게 움직이는지, 어디에서 어떻게 가는지. 그러면 내가 생각했을 때 저희가 산란장이다 생각했는데 그 산란장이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얘가 산란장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도 볼 수도 있고, 운 좋으면 그걸 못 보더라도 이 해초 움직이는 것만 보더라도 충분합니다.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필드 가서 한 세 시간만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한번 꼭 봐보십시오. 그러면 왜 자연을 이용하라 하는지 조금 이해하실 거라 저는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